십일월 육일 해외 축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AS로마 대 US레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로마는 지난 라운드에서 리그 선두인 인터밀란을 만나 분패했다. 루카쿠를 원톱으로 기용하며 수비를 우선으로 하고 역습에 나섰는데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내지 못했다. 디발라와 펠레그리니 등 주전 이선 자원들의 결장이 아쉬운 경기였다. 그러나 비슷한 전력의 팀 상대가 아니라면 충분히 화력으로도 승부를 볼 수 있다. 잘레브스키와 크리스텐센 등 측면을 돌파로 넘어설 윙백들의 공격 가담이 좋고 벨로티와 엘샤라위가 루카쿠를 지원할 수 있다. 이어서 레체는 시즌 초반 강팀 상대로 수험을 따내며 중상위권에 위치했다. 그러나 시즌이 갈수록 승점 추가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승점 이 점 추가에 그쳤고 세 경기에서 골을 넣지 못했다. 크리스토비치와 스트레페자 등이 골 결정력 부족에 시달리고 있다. 주중에는 세리에 이부 리그 팀인 파르마에 패해 코파이탈리아에서 탈락하기도 했다. 레체는 주중에 파르마 상대로 전력을 다해 홈 경기에 나섰는데 완패하며 결과와 내용 모두 잡지 못했다. 이 경기에는 다소 지친 상태로 경기에 나서야 한다. 아우아르와 파레데스가 중원에서 점차 분위기를 잡을 것이고 루카쿠가 해결할 로마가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이에 AS로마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비야레알 대 빌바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비야레알은 지난 라운드에서 그라나다의 원정승을 따냈다. 예상외로 난타전이 펼쳐진 경기였는데 투톱으로 출전한 헤라르드 모레노와 세를로스가 세 골을 합작했다. 시즌 초반 안정적인 중원 경기력에도 불구하고 문전 마무리 불안으로 인해 승점 추가를 하지 못했는데 점차 기여를 올리고 있다. 주중에는 하부리그 팀 상대로 대승을 따내며 코파델레이 다음 라운드로 진출했다. 이어서 빌바오는 최근 두 경기에서 승리를 추가하지 못했다. 그러나 바르샤 상대로 밀리지 않았고 발렌시아 상대로는 경기를 압도했다. 시즌 초반 부상 여파로 다소 흔들리기도 했지만 워낙 안정적인 전력을 자랑하는 팀답게 주중에는 팀이 기대하는 윙어인 아두 아레스의 멀티골이 터지며 코파델레이에서 승리했다. 두 팀은 멀티골을 터뜨릴 수 있는 팀이다. 그러나 주중 경기 이후 휴식할 시간이 적었고 비슷한 전력의 팀을 상대로 공격적으로만 나서긴 어렵다. 수비 위주의 운영이 나올 수 있다. 니코 윌리엄스가 역습에 나설 빌바오 상대로 비야레알이 수비 라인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피오렌티나 대 유벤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피오렌티나는 지난 라운드에서 라치오에 패하며 선두권과 격차를 좁히지 못했다. 엠폴리의 일격을 당했기에 강팀 상대로 승리하며 분위기 전환을 노렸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때문에 이번 홈 경기에 전력을 다해야 한다. 이코네와 곤잘레스 등 이선 공격수들이 경기 내내 활발한 돌파로 기회를 볼 것이고 은졸라와 벨트란이 골을 노릴 것이다. 이어서 유벤투스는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 텐백을 앞세운 베로나에 고전했지만 종료 직전 터진 캄비아소의 결승골로 승리했다. 슈팅을 서른 개나 시도한 경기였음에도 육탄방어에 막히며 무승부로 끝날 가능성이 높았는데 캄비아소의 한방이 터졌다. 부상자가 많은 시기를 지나 말리크와 키에사 등이 모두 돌아왔고 미레티의 성장세가 가파르다. 유벤투스가 밀란전 승리를 비롯해 삼 연승을 기록하는 등 최근 분위기에서는 월등히 앞서는 게 사실이다. 그러나 피오렌티나도 홈에서 충분히 버틸 힘이 있는 팀이다. 특히 수비 보호가 좋은 덩컨이 볼란치로 나서 수비 라인과 같이 움직일 것이기에 유벤투스의 공격 흐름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을 것이다. 이에 피오렌티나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니스 대 스타드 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니스는 개막 이후 무패를 이어가며 리그앙 선두를 질주 중이다. 최근 경기에서는 클레르몽을 원정에서 제압했는데 보우다우이의 골이 나왔다. 보가와 라보르드, 개상을 비롯해 좋은 공격진도 있지만 이번 시즌 선전의 원인은 막강한 수비력인데 최근 홈 평균 실점이 영 점 이 점에 불과하다. 무리뉴 재임 시절의 첼시를 보는 듯한데 토디보와 단테의 중앙 수비를 비롯해 바드가 측면을 잘 막아내고 있다. 이어서 렌은 최근 세 경기에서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쳤다. 개막 이후 일곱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 중이었는데 최근 흐름이 좋지 않다. 칼리무엔도와 블라스가 이끄는 공격진에 장기간 부상으로 빠져있던 테리어도 합류해 골 사냥에 합류했지만 기대만큼 성적은 나지 않고 있다. 리그 선두를 질주하는 니스의 기세가 대단한 건 사실이다. 마치 파리 생제르맹을 제치고 우승을 차지했던 릴을 떠올리게 할 페이스다. 그러나 니스는 테렘 모피가 기대만큼 마무리를 하지 못하며 골 결정력은 아쉽다. 브리고드와 마티치가 중원을 두텁게 하고 나올 렌이 쉽게 실점을 하진 않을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레알 마드리드 대 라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리그 선두인 레알 상대로 라요가 정면 승부를 피할 것이 유력한 경기다. 최전방에 나설 라울 대 토마스 정도만이 역습으로 기회를 볼 것이고 두 줄 수비를 세울 수 있다. 그러나 발베르데와 벨링엄, 초우아메니 등이 나설 레알 중원이 원활한 패싱 게임으로 상대 수비를 벗겨내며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나란히 재계약에 성공한 브라질 듀오의 마무리가 있을 레알이 승리하고 리그 선두를 유지할 것으로 본다. 이에 레알 마드리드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